똑같죠 뭐. 이 문제도 보니까 fx 함수가 주어졌고 f circle f가 f가 되도록 하는 ab 구해봐 그랬잖아요. 그러면 합성함수랑 합성하고 그냥 f가 같다라고 계수 비교만 하면 되겠지. 전혀 어렵지가 않다. 쟤는 뭐야? F 요게 요거랑 똑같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 아니겠니? 그 f에다가 fx 함수를 또 그대로 넣는 거니까, 자 보세요. A x 자리에다가 fx 자기 자신을 그대로 넣는다고. 그게 있겠죠? 이게 그냥 fx랑 똑같다고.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알았지? 전개하면 a제곱에 x 마이너스 ab 빼기 b가 될 거고 ax 마이너스 b가 될 거 아니야? 우리 배웠던 항등식 개념 a제곱이 a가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이게 마이너스 b가 되는 거다. 오케이? 자, 그럼 첫 번째부터 a를 구해볼까요? 첫 번째, 자, a제곱이 a가 되는 거야. 근데 a가 0이 아니라며. 0이 아니니까 과감하게 a를 나눌 수가 있겠죠? 그래서 a는 1이다. 1을 구했고요. 두 번째, 뭐라고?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가 빼기 b가 돼야 돼. 그럼 a가 1 집어넣으면 a가 1, 이거 플러스 다 바꿔버려. 곱해서 1 들어가. 그러면 1 들어가면 2b가 뭐야? B가 되는 거네. 2b가 b가 되는 거예요. 그럼 뭐가 되는 거야? b는 0. B는 0. 끝났죠? A 구했고 B 구했으니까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다. 됐니? 아무것도 아닙니다. 차분하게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밑에 유제 풀어보시고 다음 영으로.